얼마 전 보도된 자료를 보면 삼성전자가 올해 3분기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 70%를 돌파했습니다. 10에 7은 삼성의 스마트폰을 선택한 것인데요. 삼성은 이 여세를 몰아 차기 플래그십 모델의 조기 출시로 시장을 완전 장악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출된 티저 영상을 보면 충분히 그럴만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15일 시장조사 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올 3분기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서 340만 대를 출하해 점유율 72.3%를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지난해 같은 기간 점유율은 67.9%였고 전분기 점유율은 69.4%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올해 3분기 점유율이 이처럼 상승한 것은 삼성전자 스마트폰 라인업이 기존보다 늘어나면서 신제품 효과를 누렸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8월 갤럭시 노트 20을 출시한 이후 9월 갤럭시Z폴드2, 갤럭시Z플립 5G까지 플래그십 스마트폰 신제품을 꾸준히 내놓았습니다. 특히 전세계 흥행행진을 기록한 갤럭시 Z 폴드2는 초도 물량이 극도로 적었던 전작 갤럭시 폴드보다 수배 이상 증가했다는 점도 시장 점유율 확대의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삼성은 이러한 여세를 몰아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 출시로 시장 점유율 확대를 더욱 가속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얼마 전 내년 초 출시 예정인 삼성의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S21의 티저 영상이 유출되었는데 벌써부터 반응이 뜨겁습니다. 9일 안드로이드 폴리스는 갤럭시 S21 시리즈의 실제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매체는 비공식 랜더링 이미지는 본 적이 있겠지만 실제 이미지는 못 봤을 것이라며 운 좋게도 우리는 실제 이미지를 공유할 수 있는 독점권을 확보해 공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을 보면 전작 갤럭시 S20과 달리 후면 카메라 모듈과 울트라 모델의 펜타 카메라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전면에는 화면 중앙에 카메라 구멍을 뚫는 펀치 홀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후면 카메라 모듈은 기기 본체와 단차를 두고 모서리 부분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처리되었고 팬텀 바이올렛 색상은 후면 카메라 모듈의 모서리를 골드 색상으로 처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앞서 이미 갤럭시 S21 시리즈에 대한 정보와 이미지는 대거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유명 IT 팁스터인 아이스 유니버스는 지난 1일 갤럭시 S21의 랜더링 이미지를 공개하면서 갤럭시 S21의 독특한 디자인은 찬사받을 만하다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삼성 차기작 갤럭시 S21은 예년보다 한 달가량 빠른 내년 1월 14일 공개 후 같은 달 29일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출시를 앞둔 삼성 갤럭시 S21의 티저 영상 유출로 출시 전부터 사용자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상 삼성 갤럭시 S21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